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미술 제이입니다.
송이
이번 시간에는 천진난만한 아이의 순수함이 깃든 그림을 그리는 우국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생 우국원은 한국에서 서양화를 전공하던 중 이천일 년 일본 동경디자인대학교로 유학을 떠납니다. 이천삼 년 졸업 후 그래픽 디자이너자 퍼스널 아이덴티티 컨설턴트로 활동했던 그는 여러 기업 및 브랜드와 협업하며 쿠니모토 스튜디오라는 이름을 알렸습니다. 쿠니모토는 작가 이름인 국원의 일본식 발음입니다. 이 시기 우국원은 화가의 길을 가지 않기 위해 발버둥 쳤던 기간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는 이천구 년 갤러리 반딧 뉴 포트리트전, 가나아트 인터믹스전, 인사아트센터 개인전 등을 열고 이듬해인 이천십 년에는 제삼십이 회 중앙미술대전 선정작가 이십 인에 입선하여 미술평단에서 주목을 받게 됩니다.
우국원은 종교, 철학, 문학, 심리학, 물리학 등 다양한 방면에 관심을 가지며 나는 누구인가 라는 본질적인 질문의 답을 구하고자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공부를 할수록 모르는 것이 늘어나는 기현상을 겪으며 이러한 그의 경험, 감성, 상상 등을 폭발적으로 화폭에 표현하게 됐다고 합니다. 밝고 귀여워 보이지만 철학적 사유가 투영된 그의 그림은 들여다볼수록 머리보다는 마음을 통해 보아야 비로소 그림 위에 텍스트가 읽힙니다. 드로잉과 낙서, 페인팅이 한데 조화를 이루는 화폭에서 특징적 요소로 꼽히는 낙서처럼 구불구불한 선으로 흘려쓴 필기체 글들은 동물이나 아이로 표현된 대상이 놓인 상황을 설명하거나 회화적 공간에서 장식적 드로잉 기능을 합니다. 이러한 우국원의 표현 기법에 일본 최대의 서점 체인인 츠타야 창업자 마스다 무네아키 회장은 이천십팔 년 아트페어 도쿄에서 우국원 작가의 작품을 구매하며 장 미셸 바스키아 못지않게 인정받을 것 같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우국원 작가의 경매 낙찰을 살펴보면 이천십구 년에는 팔월 K옥션에서 우국원의 이천십구 년 작품 피도가 예상가 칠백오십만 원에서 팔백만 원 사이에 경매에 나왔으며 또한 같은 해 오월 서울옥션 홍콩 경매에서 캔버스에 색연필과 오일로 그린 이천십칠 년작 마테 더 에반젤리스트가 예상가 약 칠천 달러에서 만 이천 달러에 경매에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최근 이천이십일 년 사월 K옥션에서 이십 호 사이즈의 이천십구 년작 본파이어가 예상가를 훌쩍 넘는 천오백만 원에 낙찰된 기록이 있습니다. 캔버스에 묻어난 물감의 붓의 움직임을 짐작할 수 있고 날카롭고 두터운 마띠에르의 색깔은 컬러풀해서 귀엽고 예쁘고 아름답기까지 한 우국원의 작품은 어린이부터 어른들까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들과 우국원 작품을 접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